我是说人的话，让开让开。
맞습니다, 회장님.
처음 뵙겠습니다. 박선장입니다. 영광입니다.
회장님, 저희 먼저 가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.
등장했어요.
너 누구냐?
예, 제가 오늘 뵙기로 했던
네가 이 선생이냐?
<laughs> 아닙니다. 저는
나는 이 선생 보러 왔다.
그 회장님께 원료 받아서 제품 완성되면은 직접 물건 들고 나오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회사도 나름 그 체계라는 게 있어서.
내가 서울에 왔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냐? 난 내 집에서만 산다. 여행이란 거 몰라. 밖에 나가면 쓸데없이 거슬리는 게 많거든. 그중에 제일 거슬리는 게 LED 전구야. 너무 시끄러워. 머리 아파. 내가 서울에 왔다. 이 선생 어딨냐?
씨발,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러냐? 너 정체가 뭐야? 진짜 이민호 옆자리더라?
나 사진 찍으셨어요?
보여? 얼굴이 나보다 작아.
우리 방울이 신났네.
제가 이민호 오는 패션쇼 티켓을 좀 구해드렸거든요. 그래서 두 분 예정보다 좀 일찍 들어오시느라 고생 좀 하셨습니다.
고생이 뭐니? 내가 언제 또 이민호 옆자리 앉아본다고? 자, 이거
어이, 어이, 안 보여. 어?
잘 봤네?
아, 제가 맬 줄 몰라서요. 인터넷 보고 배울게요.
나보고 배워.
사모님! 그 사모님이 상당히 미인이십니다. 얼굴은 배우 필이신데 몸매는 또 모델 필이시고. 회장님, 자고로 옛날부터 중국 속담에 음덕을 많이 쌓으면
자기 이거 짝퉁이지?
저희 원료 대주시는 분 매제가 항주에서 이런 거 하거든요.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. 시계 같은 것도 주문 제작 가능하니까요.
자기야, 돈이라도 써야지 나는.
방울아, 차렷.
네?
돌아봐. 돌아봐.
짭이나 사고 비용신 새끼.
니들이 나를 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저 새끼 길림성에서 개밥으로 부를 수 있었다. 근데 이 새끼 넘치는 데가 없어. 괜찮아. 응? 실무자가 이런 맛이 있어야지. 네.
중간만 가도 기본은 한다. 한국 놈들 말은 그렇게 하는데 이 정작 중간이 없네. 뜨겁고 차갑고 개판이야 이. 이선생! 샘플 보냅니다. 거래를 희망합니다. 아니야. 나를 안다고 해도 지들 살려고 모르는 척하기 마련인데? 에? 이 미친 새끼들? <laughs> 여기서 니들 모가지만 따고 간다 미칠 거 없다.
<coughs> 사실 엊그제 회사에 사고가 하나 있었습니다.
넌 내가 거래할 마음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하냐?
아유, 회장님, 그쪽을 저는 그저 수당받는 직원인지라 위에 보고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?
네가 연락받게 될 거야. 둘 중에 하나야. 오늘 당장 원료 주고 시키거나 아니면 그냥 싹 다 쓸어버리거나 뭐가 됐건 대기하고 있어라.